밖으로, 밖으로 당겨, 밖으로 당겨.
먹고 있네. 잠깐, 응, 잠깐만, 메롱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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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laughs> 야.
음, 치치 색깔 나는 좀 애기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있잖아. 나무 뒤에 숨었네요. 먹어. 갈게. 어. 아, 오늘은 홍이가 나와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에, 홍이도 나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앞에는 제일 첫, 첫 번째 코스는, 어, 저기, 누구야? 짱짱이 새끼 중에 한 마리가 나와서 먹었고, 그 다음에 또 고등어 색깔 나는 애가 한 마리가 나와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비 맞지 말라고 제가 쓰고 온 그 별이마님이 보내주신 그 어우동 모자 우산 그것을 거기다가 가려줬습니다. 일단 가면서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이제 조금 멎었습니다. 아, 아까 비가 그쳤다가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리고 화이는 절 안에 비 안 맞는 곳에 있길래 거기다가 닭가슴살을 놔줬더니 홀라당 다 먹고 갔습니다. 어, 비가 왔는데도 의외로 애들이 많이 나왔네요. A코스에. 어, 저는 이제 B코스로 또 가기 위해서 다시 정비를 하고, 어, 찡찡이 쪽에는 어, 닭가슴살을 많이 놔줬습니다. 애들하고 먹, 충분히 먹을 수 있을 만큼 놔줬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아, 지금 비가 완전히 그쳤습니다. 현재는 다행입니다. 비가 이제 더 이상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는 아, 날씨가 시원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코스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꽁치가 나와서 맛있게 얌얌 쩝쩝 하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니까 애들이 바로 나오네요. 자, 우리 꼬마들을 위해서 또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또 조금씩 내리네요. 새벽비가 부슬부슬 대지를 적시네. 새벽비가 주룩주룩 얼굴을 적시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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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오늘 남기고 밥배달부는 올라갑니다. 별이맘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아, 조금 개인적으로 골 아픈 일이 생겨가지고 아, 마음이 밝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 물론 우리 구독자님들 밥 배달하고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아, 비가 아까까지만 해도 엄청 많이 오더니만 아, 그쳐가지고 저 밑에 까둥이가 아, 뭐 미리 정찰을 한 건지 까둥인지 고등어인지 모르겠습니다. 고등어 같았으면 옆에 와 있었을 텐데. 아, 그러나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아, 정말 비는 오지만 아, 살 것 같습니다. 아, 한동안 그냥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아, 엄청나게 힘들었는데 아, 오늘은 아, 비 오는 바람이 잘 불고 있습니다. 이제 좀 이따 메롱이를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행진, 행진, 행진 하는 거야. 오늘도 나는 밥 배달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행진하고 있습니다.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메롱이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 메롱아. 알았어, 알았어.
야, 어, 짜증내지 마, 짜증내지 말고. 야, 아빠가 임마 비 맞고 임마 오잖아. 왜 이렇게 짜증을 내. 아이고, 비 맞았다고 짜증내는구나. 비 많이 맞았네. 아유, 비 맞았어. 왜 비 맞고 있었어? 더우니까 좀 비도 맞아도 돼. 그래야지 찐득이도 좀 없어지지. 비가 좀 많이 젖었네. 아, 우리 또 구독자님 중에서 어, 몇, 몇몇 분은 아이고 비 오는데 메롱이 털 좀 닦아주게 수건 좀 갖고 다니지 라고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손으로 열심히 닦아주고 다리로 닦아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 아, 좀 가끔 맞아도 괜찮습니다. 날씨가 덥기 때문에. 왜냐면 그래야지 어, 저, 저 찐득이도 좀 찐득이 있지 않겠지만 뭐 기타 등등. 어, 아, 물안개가 이렇게 하면서 비가 부실부실 조금씩 내리고는 있습니다. 자, 자, 가자 메롱아. 좀 이따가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메롱에게 맛있는 닭가슴살과 캔을 놔줬습니다. 털이 좀 젖어서 하지만 털 젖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걱정하신 분들이 있는데 너무 걱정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터키 유스티나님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되고, 블루벨님은 저한테 bodycam하고 적외선 라이트 하라는데, 하, 그러면 윤피디가 정말로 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좀 깝깝하지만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내가 장비 다 갖추고 하면은 <laughs> 윤피디가 할 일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윤피디한테 기대, 기회를 주기 위해서 제가 불편하지만, 근데 bodycam을 해도 불편해요. 제가 그거 안 해본 게 아닌데, 뭐 쭈그리고 앉고 있으면은 걸리고 막 핸드폰 잘 안 떨어지지만 핸드폰 방향도 잘 안 맞고, 어, 조명도 잘, 어, 아예 조명을 아주 센 걸로 하는 게 나은데, 그것도 어, 애들이 너무 세면 눈이 부셔가지고 어, 순간적으로 어, 시력을 잃어서 음, 위험에 노출될 수가 있어서 가급적이면 이 정도 빛으로 하려고 그럽니다. 자, 메롱이 드세요. 자, 그러면 저는 좀 이따 다시 여러분들과 뵙겠습니다. 자, 전망대에서 지금 메롱이를 물을 좀 닦아주면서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실시간 동영, 실시간 실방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저희가 제가 지금 좀 정신이 없어갖고 실방을 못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되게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뭐 아시다시피 어, 제가 또 끝나고 나면 애들 산책시키고 어머니 집에 또 가야 되고, 어머니 집 갔다 오면 제가 잠시 한 시간 정도 잠을 자야 되는데, 그래서 좀 일이 있다 보니까 잠도 못 자고, 어, 뭐 저보다 더 많은 고양이하고 강아지 키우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 애로사항 잘 아실 겁니다. 어, 이 자식들이 내가 너무 풀어주니까 어, 순돌이도 배변을 잘 했었는데 요새는 배변판을 피해서 피해서 똥을 가끔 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집에 좀 바닥이 오줌도 그렇고 오줌도 배변판 피해서 오줌 싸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이 좀 끈적끈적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고래 뭐 아무데나 싸지. 공주는 또 왜 이렇게 똥을 많이 싸는지 겁나게 자주 싸지. 어, 그리고 또 우리 또 아시다시피 우리 연로하신 보보보안관은 어, 꼭 배변을 밖에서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을 꼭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 제가 아, 실방을 하고 싶어도 아, 좀 시간대가 잘 안 맞고 윤피디하고 또 시간대를 맞추려고 해도 제가 안 되고 서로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실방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전망대 바람이 붑니다. 시원합니다. 메롱이가 많이 젖어서 닦아주고 있습니다. 자, 좀 이따가 다시 여러분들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고 꼬마 친구들이 비를 피해서 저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안녕 꼬마 친구들. 어, 아하하. 그래요. 어, 아, 비가 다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롱이는 밥을 다 먹고 지금 바위 밑에 비 안 맞는 곳에 잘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를 좀 걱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이건 그냥 농담이었습니다. 항상 저를 걱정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족한, 많이 부족한 제가 아, 밥 배달 하면서 느낀 점은, 그래도 나를 응원해주고 어, 후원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시다는 든든한 후원군들이 있어서 정말 든든한 지원군이죠. 있어서 마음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밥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비록 어, 많이 모자르지만 여러분들이 그 모자란 부분을 또 채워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 실제로 채워주시고 계시고 있습니다. 아, 비가, 아, 비 안 오다 또 비가 오네요. 우리 꼬마 친구들 밥 먹다가 비 좀 맞을 것 같은데, 다행히 그 나무 밑에는 비가 조금 덜해서 빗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빗소리가 상당히 저한테는 아주 경쾌한 리듬으로 들리는데 우리 동물 친구들에게는 안타깝게도 조금 밥 먹는데 제한이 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자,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꼬마 친구들이 아직은 제가 낯설기 때문에 가까이 접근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탁자 밑에 비 피해갖고 거기 세 마리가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어, 밥은 제가 저쪽에도 충분히 줬습니다. 세 마리 먹기에는 어, 넉넉한 양을 놔줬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우리 고래나 공주 어, 한 끼 먹이는 것보다는 훨씬 많은 양을, 저 친구들은 저 아기양이들은 하루 한 끼를 먹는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제가 많이 놔주고 있습니다. 정말 아, 여러분들 제가 아기양이들 이렇게 보여주면 어, 또 측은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 예, 어찌됐든 간에 그 측은지심을 제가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애들한테 최선을 다해 밥 배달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쪽 저쪽 양쪽에 닭가슴살을 충분히 놔줬습니다. 애들 잘 먹고 있을 겁니다. 근데 노랭이하고 어, 까중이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그 고양이들의 어떤 그, 어, 아기에 대한 그 뭐랄까 그 동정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고양이에게도 있는 친구들이, 강한 친구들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니까 아, 여기도 닭가슴살을 많이 안 먹었네요. 안타깝습니다. 아까 분명히 하나가 있었는데 이쪽에다가 아, 놔뒀는데 아, 많이 안 먹었네. 여기는 그대로 있네. 여기도 놔두면 비 그치면 애들이 어, 내려와서 먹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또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가 조금 빗방울이 굵기가 굵어졌습니다. 오늘도 밥배달을 마치고 내려와 있습니다. 자, 날씨가 무덥고 비 오고 장마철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관리 조심하시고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골골 강철, 골골 강철, 북치고 장구치고 춤추고 노래하고. 이상 보보수락산 밥배달부 리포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